그래서 랭겜에서 애쉬를 샀구나. 젠장. 조금의 핑계를 댈라 했거든. 애쉬 살 때까지만 잠깐만 하자 할라 했거든. 근데 애쉬가 있네? 젠장. 되게 되게 준비성 철저하다. <laughs> 되게 준비성에 철저하다. <laughs> 구독, 좋아요, 좋아요도 좋아요. 저는 첫 벤치랑 두 번째 벤치 둘 다 실버였는데 둘 다 버스를 탔어가지고 제가 아 이거 랭겜이다. 아 제가 월 뭐지? 캐주얼에서는 그래도 조금 움직일 수는 있는데 랭크하면 너무 긴장해서 일 인, 일 인분이 뭐야 진짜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영, 계속 영, 영 킬, 영 대시 다 죽고 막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혼자서 랭크 연습할 용으로 <laughs> 샀는데 <laughs> 너무 무섭다. <clears throat> 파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걸어걸음. 후휴, 할 수 있습니다.
Protect the bombs.
안녕. 저쪽은 알아서 공사하게 두는 게 나을까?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이거는 랭크다. 이거는 랭크다. 안녕. 아, 좀 비켜, 친구야. 에임이.
What? What the fuck?
아우, 이 세상 에임이 아니었어. 마이크 켜더라고? 근데 마이크랑은 별로 안 켜고 되게 추하게 죽었다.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이 친구 되게 잘 달았다. 되게 잘 달았다. 아이고. 응. 자칼 밴을 안 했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우리 밴 누구 했어, 그럼? 다 죽고 막 그러더라고. 후휴, 할 수 있습니다. 카페에서 플레 같아. 응, 파이팅. 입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친하게 지내자. <clears throat> 파이팅. 아, 잘하고 싶다. 안녕. 긴장해서 토할 것 같아.
나 지금 많이 힘들어. 맞아, 긴장하지 말자. 아, 야, 쏠 뻔했잖아, 친구야. 나한테 왜 그래? 어이, nice, nice.
Op four eliminated.
야호.
Mission successful.
하하하, 무서워. 아, nice, nice. 친구들 완전 nice해. 우리 친구들 나쁘지 않아. 아, 손 떨려. 이거 요거 맞아? 아, 손, 손 떨려. 어서와. 잉, 아니 이걸 주네님 바로 감사합니다. 잉, 고맙습니다. 친하게 지내자. 잘 부탁해요. 잉. 에블님 안녕하세요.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어서오세요. <laughs> 닉네임이 너 내 마음을 아프게 해. 긴장해서 뒤에 뚫려있... 아, 뭐지? 내려가기 전에는 봤어. 거기 창문 뚫려있는 걸. 근데 너무 긴장해버려가지고 아, 잊어, 잊어버렸어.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안녕.
fifteen seconds.
아, 잠깐만 친구들.
ten seconds left.
미안해 친구들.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One op four remaining.
아, 심장아. 나대지 말자 심장아. 나는 그냥 여기서 이걸 지키는 거야. 나대지 말자. 아, nice 친구들.
Op four neutralized.
아,
Mission successful.
아, 아, 나 진짜 심장이 너무 힘들어. 안녕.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카베가 있네? 이거는 또 왜 죽었대?
Ten seconds to go. Drone has located a bomb.
캅칸도 있고 캐슬도 있고.
Five seconds to go.
그런 캅칸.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왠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nice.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Nice nice. 네.
아, 친구들 nice. 그냥, 그냥 지키자. 아, 안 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친구들 조금만. 안 돼! 안 돼! 아깝다. 아깝다. 음. 아깝다, 아깝다. 이길 수 있었는데. 조금만 더 시간 보내면 됐는데. 이걸 이겼네? 왜 이겼지?
Hostile bomb defused. Mission successful.
이걸 왜 이긴 거지? 뭐지? 뭐 한 거지? 저 친구 진짜 이길 마음이 없었는데? 그러게요. 뭐지? 진짜 당황스럽다. 안녕. 아, nice. 내가 빼가고. 아, 미안해, 미안해.
Four last stop standing. You have located a bomb.
아, <laughs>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 잠깐만. 얘들아. 아, nice.
Op four eliminated.
아, 안녕.
Bomb has been located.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아! 야, 거기 있으면 내가 너무 놀라잖아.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 심장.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여기서 더 밟았지. 방금 밟았지. Nice. 여기 사람 많으니까 뒤돌아도 돼. 아, 깜짝 놀랐다, 진짜로.
fifteen seconds left.
아, 야, 나한테 왜 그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아, 진짜 깜짝 놀랐다. 그러게요. 아니, 나는 사람 많으니까 뒤돌아야지 했는데 갑자기 거기서 슬금슬금 오는 거야. 안녕.
야, 그걸 그렇게 나가? 진짜 멋있다, 너. 와! 와, 진짜, 진짜. 아, 잠깐만. 알았어. 미안해. 친구들? Nice, nice.
One friendly remaining.
뭐 어쩌라고. 아, 나한테 왜 그러세요? 아, 나한테 왜 그러세요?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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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손 떨려.
fifteen seconds left. Time expires in ten seconds. Op four eliminated.
아, 친구 nice.
Mission successful.
친구 nice. 아, nice, nice. 와, 진짜 친구들 잘한다. 아, 친구들 잘한다, 진짜. 아, 심장 터질 것 같아, 어떡해? 아, 심장 터질 것 같아.